이번에 찾아온 곳은 회현역 남대문시장 맛집을 찾으러 왔다. 서울 토박이로 살면서 이렇게 남대문시장을 구석구석 다녀본 적은 처음이다. 600년 역사의 남대문시장에는 어떤 맛집이 있을지 기대가 된다. 자, 내가 먼저 가볼 남대문 맛집 첫 번째, 여기 남대문시장 최고의 맛집이 있다. 망고 플레이트 평점 4점, 다이닝코드 평점 4.4점에 빛나는 남대문 야채 호떡. 호떡집인데 남대문에서 여기만큼 웨이팅이 긴 데가 없다. 메뉴는 여기 세 가지가 있고 야채 호떡이 제일 유명한데 기름을 호떡에 잠길 듯이 넉넉하게 부어서 튀기듯이 구워낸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엄청 맛있어 보이는 특제 야채 과일 간장을 발라주면 완성되는데 이게 그 유명한 남대문 야채 호떡이다. 뭐가 그렇게 유명할까 의심하면서 한입. 이야, 아, 비둘기! 방금 비둘기가 이 호떡 한입 뺏어 먹으러 날라왔어. 큰일이다. 애들이 자꾸 나를 따라온다. 비둘기한테 호떡 삥 뜯기겠어. 비둘기도 반한 맛, 비둘기 맛집 hot place, 남대문 야채 호떡 찐이다. 호떡 맛이 기가 막히다. 튀기듯이 구워내서 호떡피가 약간 전 같은 느낌이 들고 빵 같기도 하고 반죽이 엄청 맛있다. 뭔가 달라. 거기에다가 아까 바른 야채 과일 간장, 이게 살짝 새콤하면서 달달하고, 그리고 야채 호떡 안에 통통한 잡채랑 야채들이 들어있는데 야채들이 살짝 익어서 아삭해. 그리고 당면은 쫀득하다. 뭔가 담백한데 짭짤하면서 바삭한 맛. 와, 여기 찐맛탱이다. 미쳤다 미쳤어. 배도 고픈데 나 이거 하나 더 먹어야겠다. 이런 호떡은 처음이야. 그냥 가기가 너무 아쉽다. 줄이 더 길어졌어. 두 개째. 와우. 이야. 우와. 별론데? 두 개 먹으니까 좀 느끼한데? 아, 나 이거 하나만 먹을걸. 두 개 먹다 보니까 이제는 속이 울렁거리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야채 호떡은 제발 하나만 드세요. 남대문 시장에는 유명한 골목이 두 곳이 있다. 바로 칼국수 골목과 갈치 골목. 자, 여기가 칼국수 골목이다. 그런데 여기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래도 점포가 있는 곳이 낫지 않나 해서 찾아온 곳. 한순자 칼국수. 엄청 오래되어 보여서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여쭤봤는데 할머니 말씀이 나는 피란민 2세대야 라고 하셨다. 예측이 안 되는데 엄청 오래된 곳은 분명하다. 내부는 꽤 깔끔한데? 자, 이 집은 모든 메뉴가 세트 메뉴다. 그런데 김치가 쌓여있는 게 쇼킹했다. 이거 뜨다가 무조건 튄다. 사각통으로 바뀌면 훨씬 깨끗해 보일 것 같다. 나왔다. 와우, 딱 봐도 양이 엄청 많아. 칼국수 세트인데 칼국수에다가 냉면, 보리밥에 김치까지. 그야말로 엄청 푸짐하다. 따뜻한 칼국수 먼저. 큼직한 유부가 눈에 띈다. 양념장 풀고 면부터 한입. 오, 이 집 면이 제각각이야. 수타의 느낌이 난다.
진하게 우려낸 멸치 육수에다가 큼직한 면발, 짱맛이다. 김치도 상당히 잘 익었고 굉장히 맛있다. 그리고 이 집이 유부가 많은데 이 유부에다가 국물을 잘 적셔서 먹는 이 맛, 고소함이 배가 된다. 먹을 때부터 느꼈는데 양이 엄청 많아. 이번에는 냉면. 비빌 때부터 참기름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나면서 매콤하고 달달한 맛. 엄청 달다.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보리밥에 고추장, 참기름, 김가루가 끝인데 야채는 없다. 그런데 야채가 있든 없든 어차피 못 먹어. 양이 너무 많다. 달달한 고추장에 고소한 참기름까지, 이건 도저히 다 못 먹겠다. 남대문 시장의 정을 느낄 수 있었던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한순자 칼국수였다. 다음 집은 갈치골목 옆에 있는 막내 횟집. 남대문 시장의 유일한 횟집이라고 볼 수 있고 요 시장 안에 두 곳 정도가 있다. 본점은 2층에 있다. 내부가 생각보다 넓다. 여기 점심 메뉴로 회덮밥이 있는데 요걸로 시켰다. 오, 7,000원에 매운탕까지 준다고? 나왔다. 이야, 회덮밥이랑 매운탕이야. 오, 정말 생선이 들어있네. 잠시 후에 반찬을 주시는데 고등어 조림을 주신다. 진짜 고등어야. 통조림이 아니야. 7,000원짜리 밥상인데 이 정도면 그야말로 엄청나다. 회덮밥 쓱쓱 비벼서 한입. 맛은? 이야, 찐이다. 일단 한입 들자마자 풍겨지는 향긋한 참기름 향에 아삭한 야채, 쫄깃한 회, 새콤달콤한 초장까지 엄청 맛있다. 매운탕 국물은 맵진 않고 감칠맛 나는 생선 국물 맛. 국물로는 그냥 무난했고 이게 고등어. 살이 꽤 토실토실했다. 맛은 무난했는데 서비스로 이 조림이 나온다는 게 굉장히 훌륭했다. 역시나 조림은 무가 정말 맛있어. 얼마나 오래 끓였는지 손대면 그냥 부셔진다. 거의 흐물거리는 무조림이 회덮밥이랑 아주 잘 어울린다. 한 입 먹으면 먹을수록 당기는 맛. 가격 생각해도 이 회덮밥은 아주 훌륭하고 맛있다. 이번에는 회현역 바로 앞에 위치한 연길양꼬치. 이 집 신기한 집인데 서울 최고의 어향가지를 먹을 수 있다는 집이다. 이 집에 들어오면은 양꼬치 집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대부분의 테이블에 어향가지가 한 접시씩 올라가 있다. 나도 너무 궁금해서 먹으러 왔다. 메뉴판에 메뉴는 상당히 많았고 나는 어향가지랑 볶음밥 주문. 나왔다. 와우, 양이 엄청나다. 꽤나 도톰한 가지가 3개가 통으로 들어있고 이모님이 자리에서 이렇게 잘라주신다. 와, 맛있겠다. 자, 먼저 가운데 쪽에 있는 가지를 하나 들어서, 와, 도톰해. 한입. 맛은? 와우, 가지의 넥스트 레벨이야. 찐이다. 가지를 베어물면 이게 육즙은 아닐 테고 기름즙? 뭔가 즙이 쭉 나오면서 껍질이 바삭하고 속살은 쫀득한데 소스가 칠리새우 양념맛, 케첩 맛이 나면서 달달하고 새콤한 게 그야말로 찐맛탱이다.
와, 가지의 변신이다. 가지가 촉촉을 넘어서 식감이 쫀득쫀득하다. 여기서는 보통 이 볶음밥을 시켜서 어향가지랑 비벼 먹는다. 이야, 볶음밥도 엄청 맛있어. 불맛이 느껴지고 담백하다. 밥에다가 어향가지 넣고 쓱쓱 비벼서 한입. 가지는 입에서 녹고 밥도 녹아. 특히나 이 바삭한 껍질이 계속 당기는 게 너무 좋았고 이 소스가 너무나 잘 어울려. 씹으면 씹을수록 부드러워지는 이 가지, 튀긴 가지는 정말 변신을 한다. 식감이 완전 달라. 불맛도 나면서 계속 땡기는 맛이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요리는 역시 좋아할 만한 이유가 있었다. 이제 갈치골목으로 왔다. 이곳이 바로 갈치골목인데 이 골목 안에 갈치조림집이 쭉 줄지어 있는데 내가 방문해본 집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중앙집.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첫 번째 집이라서 왔고 여기 있는 곳들 대체로 구성 가격이 다 똑같다. 내부는 이런 느낌. 메뉴판 가격 10,000원. 살짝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오, 생각보다 구성이 좋다. 조림만 덩그러니 하나 나올 줄 알았어. 먼저 계란찜이 나오고 갈치조림에다가 갈치구이까지. 좋은데? 국물 맛은 달달하고 칼칼하고 맛있다. 밥도둑인데 양념이 달달하고 맵지는 않다. 갈치는 두 조각이 나오는데 짭짤하니 맛있고 살이 그렇게 많은 친구들은 아니었다. 아래쪽에는 무조림이 있는데 역시 갈치조림의 하이라이트는 무다. 부드럽게 부셔지고 양념을 머금은 무. 정말 맛있다. 사이드로 나온 이 갈치구이가 더 맛있는데? 고소하고 바삭하니 갈치구이도 정말 맛있다. 생각보다 구성이 좋아서 놀랐고 맛은 무난했는데 사실 맛보다 이 갈치가 문제야. 가시가 너무 많아서 발라먹기 너무 힘들다. 오랜만에 먹는데도 역시 내 취향은 갈치보단 고등어. 한 끼 식사하기에는 괜찮은 집이었다. 다음, 남대문에 항상 줄 서 있는 만두집 투톱이 있다. 가메골 손만두. 안쪽에서는 계속 만두를 만드시고 포장이 굉장히 이쁜데 10개 한번 사봤다. 오, 이렇게 들어있구나. 자, 요거는 데워왔고 만두 맛은? 우와, 만두 맛이 기가 막힌다. 찐이다. 일단은 간이 완벽해. 딱 맛있다 느낄 만한 감칠맛에다가 잡채, 고기 들어있는데 살짝 달달한 맛도 느껴지면서 그냥 동네 만두보다 훨씬 맛있다. 김치만두가 좀 더 간이 배어있고 고기만두는 좀 더 담백한 맛. 개인적으로 김치만두 강추! 먹을수록 땡긴다. 3개만 먹을라 했는데 더 데폈어. 와, 오랜만에 대단한 만두였고 남대문 시장에서는 기억해야 된다. 올 때 왕만두 아니면 올 때 야채호떡. 다음 집은 만두집 옆에 있는 담소분식. 시장에 왔으면 떡볶이 한 번쯤은 먹어줘야지. 메뉴판이고 이 집의 시그니처는 김치말이국수. 무려 1,500원밖에 안 한다. 떡볶이랑 김밥, 김치말이국수에 오뎅까지. 꼬치 오뎅은 잘라서 국수에 넣어주셨다.
요런 집에서는 이쑤시개로 먹어야 제맛이다. 와, 떡볶이 완전 내 스타일. 걸쭉하면서 매콤하면서 달달한 맛. 요거는 떡볶이집에서는 이 맛이 안 나. 포장마차에서 이 맛이 난다. 김밥이 예사롭지 않은데 단무지만 있을 줄 알았는데 우엉, 오뎅 여러 가지가 들어있다. 오, 김밥 맛있다. 이거는 김치말이국수. 따끈하고 연한 멸치육수 맛. 이날이 엄청 추운 날이었는데 밖에서 오들오들 떨면서 이 국수 한 그릇 먹으니까 몸이 따끈해지는 게 너무 좋았다. 1,500원이면 거의 거저다. 이 집에서는 이 꼬마 김밥이 너무 맛있어서 두 개 더 먹었어. 떡볶이랑 같이 먹는 이 맛. 남대문 시장에서 간단하게 먹기 좋은 곳이었고 방금 만든 꼬마 김밥 추천. 다음 집은 남대문 시장에서 유명한 통통김밥. 여기는 청와대에 납품한다는 김밥집인데 남대문에 두 곳이 있다. 시장 안에 있는 곳은 테이크아웃, 회현역 앞에 있는 곳은 먹고 갈 수 있어서 이쪽으로 왔다. 메뉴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는 프리미엄이랑 멸치 씨앗으로 주문했다. 내부, 이 집이 특이한 점은 밥을 강황밥, 현미밥으로 고를 수 있다. 떡볶이도 있어. 확실히 엄청 도톰하다. 이건 프리미엄, 이건 멸치 씨앗. 김밥의 맛은? 오, 시래기가 고소하고 불고기가 잔뜩 들어있는데 간이 세지 않다. 건강한 맛이야. 밥도 현미밥이라서 밥알의 식감이 하나하나 씹히는 게 좋았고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다. 단맛이나 짠맛이 많이 느껴지지 않는 건강한 맛. 확실히 재료가 듬뿍 들어있어서 정말 한 끼에 한 줄 정도면 충분하겠다. 그리고 이거는 멸치 씨앗. 각종 견과류가 들어있는데 이야, 고소하고 달달해. 견과류가 엄청 들어있는데 한두 가지 종류가 아니다. 나는 멸치 씨앗에 한 표. 확실히 퀄리티가 느껴지는 김밥집이었고 테이크아웃 하기도 좋고 맛도 좋았던 통통김밥이었다. 다음은 내가 그동안 다녀왔던 남대문 맛집들 두 곳이다. 평냉 투어에서 다녀왔던 부원면옥, 남대문 의류 매장들 사이 2층에 위치한 곳인데 62년 전통의 평양냉면 맛집이다. 이 집에서 유명한 것은 냉면과 닭무침, 그리고 입구에서 구워주시는 빈대떡인데 이 집 냉면은 일반 평양냉면이랑 완전 다른 맛이다. 뭐랄까 좀 달달한 느낌도 나는데 동치미처럼 쿰쿰한 느낌도 들고 뭔가 닭육수, 고기 육수의 진한 맛이 느껴진다. 평냉의 슴슴함보다는 살짝 간이 있는 달달한 맛이 느껴지는데 이 육수가 다른 집에서 맛보기 힘들다. 고명으로 나오는 제육은 정말 쫄깃한 게 아주 맛있다. 부원면옥에서 빠질 수 없는 빈대떡. 이거는 컨디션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내가 먹었을 때는 겉은 탈 정도로 바삭하게 익었는데 속은 안 익었나 생각이 들 정도로 흐물거렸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 가격에 빈대떡을 같이 먹을 수 있는 사이드 메뉴가 다른 집엔 없다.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곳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고 개성 있는 평냉을 먹을 수 있는 곳, 남대문 부원면옥이었다.
마지막 집은 최근에 닭 투어를 통해서 다녀온 61년 전통 닭진미 강원집. 여기는 갈치골목 끝에 있다. 서울에서 드물게 노계 백반을 파는 곳이다. 그런데 내가 먹어보고 놀란 게 이 집 노계가 잡내가 1도 없고 엄청 쫄깃하다. 고기 백반을 주문하면 이렇게 고기랑 밥, 닭곰탕이 나오는데 노계의 특징! 껍질이 두껍다. 닭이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몸속 콜라겐 아미노산 성분이 껍질로 들어가서 영계에서 맛볼 수 없는 미칠 듯한 쫄깃한 거의 쥐포 같은 느낌의 고소한 닭껍질을 먹을 수 있다. 고추장에 마늘 찍어서 같이 한입 하고 닭곰탕 떠먹어주면 이것이 바로 노계의 매력, 누구나 빠질 수 있다. 나도 이곳에서 노계를 처음 먹어봤는데 정말 영계보다 삼계탕보다 훨씬 맛있다. 자, 이렇게 남대문 맛집 10곳을 다녀왔다. 한국적인 맛과 정을 느낄 수 있었고 날씨는 추웠지만 마음이 따뜻해지는 투어였다. 역시 시장에는 맛있는 곳이 정말 많다.